So what is Tesla's unboxed process?
Ah, the unboxed process. It's like Tesla's version of a magician pulling off a grand illusion, except the trick is making their cars in record time. Imagine a car being assembled faster than you can say Model three. It's all about streamlining production, my friend. Think of it as Tesla's way of saying, why take a week when we can do it in a day?
Do you think Tesla Cybercab Robotaxi will be a game changer?
Go for sure. It's like something straight out of a sci fi movie, isn't it? But instead of flying cars, we're talking about autonomous electric cabs. It's not just about being eco friendly, it's about making transportation as efficient as possible. Plus, imagine never having to deal with parking fees again. That's the future.
Yeah, that'll be nice. So how do you think people will react to those Cybercabs on the road? Do you think people will get used to it pretty quickly, or do you think it'll take some time?
It's a mix, I reckon. Some folks will be all over it like a kid with a new toy, while others might be a bit skeptical, like when you're trying to figure out if the Wi Fi is secure. But give it a year or two, and it'll just be part of the daily grind, like seeing an electric car on the street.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지금 트윗을 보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그록 쓰리에 대한 사용 사례들이 놀랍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다 전해드리지는 못하고 엘론 머스크가 트윗 또는 리트윗한 내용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 굉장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플루언서들이나 전문가들이 그록 쓰리를 활용하고 있는지를 아시면은 여러분들이 insight를 얻어서 다양하게 더 가치 있는 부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저만 보고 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오늘 그 그록 쓰리에 대한 저도 혼선이 있었고 여러 가지 내용이 일치하지 않아 가지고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 그록 쓰리에 대한 슈퍼그록에 대한 사용, 이 부분이 이제 정리가 됐죠. 그래서 오늘 새벽 영상에 도입 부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종적으로 정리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슈퍼그록이 지금 보시면은 저 이 계정이 인공지능 아카데미 계정이에요. 이 계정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은 제가 활용하고 있는 이 계정과 프로필이 다르죠. 여기서 가시면은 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프리미엄 플러스로 구독하던 부분이 할인 이벤트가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를 않아서 새로 계정을 하니까 드디어 떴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는 할인, 다른 업체들은 할인 링크를 제공을 하는데 링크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떠요, 그냥. 예를 들면은 슈퍼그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슈퍼그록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슈퍼그록이 여기 주황색 창이 떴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회사처럼 이걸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할인을 해준다 이런 게 아닙니다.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저도 많이 헷갈렸는데 지금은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알려드리면은 제가 여기 질문을 했어요. 에로 이게 X 프리미엄 플러스와 슈퍼그록에 대한 상세 분석인데요. 좀 혼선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헷갈려서 나도 헷갈린다고 질문을 했었는데요. 최종적으로 정리한 거는 X 프리미엄 플러스 트윗 프리미엄 플러스 구독자는 슈퍼그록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슈퍼 프리미엄 플러스를 구독을 하고 연간으로 해서 십팔만 원에 결제를 했는데 또 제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삼십 달러를 결제를 이, 이 계정으로 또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최종적으로 정리된 거는 X 프리미엄이 원래 구독요금이 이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그게 사만 칠천오백 원으로 인상되면서 슈퍼그록을 다 포함을 시켰습니다. X 프리미엄 플러스에 포함이 되었고요. 그래서 그 Grok 삼십 달러는 트위터를 나는 하기 싫다, 이 슈퍼그록 앱에서 요것만 딱 쓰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삼십 달러로 결정이 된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구독 tier가 X 프리미엄 플러스와 슈퍼그록의 관계를 정리한 건데요. X 프리미엄 플러스는 사십 달러입니다. 저는 이미 전에 이월 달에 할인 이벤트가 있어서 할인을 받아가지고 십오 달러 총해서 백팔십, 아, 만 오천 원에서 십팔만 원을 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내년 이월 십일까지는 십팔만 원으로 쓰고 업데이트가 되더라도 연간 삼십만 원을 결제하는 쪽으로 혜택을 받았습니다. 근데 슈퍼그록은 독립이기 추정이에요. 근데 슈퍼그록이 슈퍼그록만 앱으로 해서 별도로 여러분들이 트위터를 안 하고 사용하시면은 삼십 달러가 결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는 확인을 못하는 게 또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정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경험과 혼란이 생겼던 이유가 이래요. 요거는 그냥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설명을 별도로 안 드리겠습니다. 다른 게 소개시켜드릴 내용이 너무 많아서요. 오늘 제가 눈여겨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엘론 머스크가 우리는 특이점의 사건 지평에 있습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Singularity에 거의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에이아이가 곧 초지능화 되어서 멈출 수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거는 제가 Grok 쓰리의 특징이 가장 큰 특징이 실시간으로 학습을 하고 실시간으로 오류를 수정을 하고 해서 계속 매일매일 업데이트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며칠 안 되었지만은 써보면서 느끼는 것은 매일매일 달라져요. 매일매일 답의 결과가 검색하는 결과가 달라지는 걸 제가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이점의 사건의 지평에 있다는 발언은 인공지능이 곧 인간지능을 능가하고 스스로 빠르게 개선하여 예측할 수 없는 사회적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시점에 있다고 믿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이 사건 지평이라는 것은 여기 있죠. 이벤트 호라이즌이라는 것은 블랙홀 물리학에서 유래한 용어로 이러한 발전이 불가피하고 멈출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서의 singularity라는 것은 에이아이가 인간지능을 초월하고 스스로 빠르게 발전하는 미래를 가리키는 것을 말합니다. 레이 커즈와일이 의해 대중화된 이 개념은 이천사십오 년도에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었으나 이 위키피디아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위키피디아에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면은 이 기술적 특이점, 이 singularity는 기술 성장이 통제 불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게 되어서 인간 문명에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는 가상의 시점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인간을 초월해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천사십오 년도경쯤 돼서 이런 초지능, 소위 말하는 singularity라는 부분의 특이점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지금 특이점의 지평에 있다. 이벤트 호라이즌이라고 elon 머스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하고요. 제가 지금 놀라는 것은 하루하루 쓰면서 달라져요. 그 엘론 머스크도 몇 번이고 보이스 되었는데요. 보이스 모드는 아이폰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부 국가에서 안드로이드 폰이 사용이 가능하고 어, 국내에서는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을 할 수가 없고 신청을 받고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나중에 다운이 돼서 설치가 됩니다. 그, 그 내용을 플레이스토어에서 Grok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은 Grok을 사전 예약 신청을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등록을 하면은 자동으로 나중에 배포가 되면 설치가 될 겁니다. 보이스 모드는 앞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죠? 이걸 내가 한글 자막을 입혀가지고 한 건데 여기에 지금 야설업계에서 난리가 났다고 하죠. Grok 때문에. 그 성인물에 대해서 글을 써주는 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야설이 가능한 성인 모드의 보이스 모드가 나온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모드 이외에 또 뭐 낭만적이고 섹시하고 또 사무적이고 이런 부분도 나오지만은 굉장히 재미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건데 그 차원을 넘어서 십팔 세 이상만 사용이 가능한 성인용 voice mode도 나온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Grok의 voice 버전은 Unhinged mode를 한번 사용해 보라고 아주 웃고 있죠. 크크크 합니다. 주, 주요한 업그레이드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선사항이, 기대되는 개선사항이 거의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으니까 기대를 해달라는 겁니다. 야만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굉장히 재미가 있답니다. 그리고 그록 쓰리가 놀라운 것을 오늘 새벽에 영상에서 잠깐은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쓰리디 게임을 완벽하게 했는데 이걸 삼천 라인, 이 보시면은 라인 수가 삼천 라인이 넘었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Grok으로 만들었다는 거고, 다른 모델 오쓰리 미니 그리고 클로드도 천 라인 밑에서 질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천 라인도 안 돼서 처리를 못했다는 거예요. 이런 사례가 하나만 있으면은 저거 한데 또 나왔어요. 오늘요. 이 알바로 신타스라는 이 박사예요. 박사인데 그록 쓰리는 놀라울 정도로 에이아이 코딩을 하는 비서다. 그리고 이분도 천 라인이 넘는 코드를 발생해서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생성한 이후에 완벽하게 작동하는 투디 수직으로 점프하는 게임을 완성을 했다는 겁니다. 몇 시간 동안에 천 줄이 넘는 코드를 생성한 끝에 완벽하게 작동하는 이 점프 게임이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데니 리만세타라는 분인데요. 보시면은 이 기업을 하는 공동 설립자이자 프로젝트 디자이너예요. 에이아이 게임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저는 게임을 잘 모릅니다만 이게 스타크래프트의 뭐 테라 같은 그런 이렇게 움직임이에요. 이 게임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그 다음에 리트윗을 한 거예요. 그록 쓰리가 superhuman이 돼가고 있다고 했는데 루이스 바탈라라는 이 루이스 바탈라 하는 분이 물리학자예요. 그리고 기업을 창업을 해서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트윗을 올렸어요. 이 북미에서 열리고 있는 수학, 이 멕시코 분인가요? 이 이천이십오 년도 푸트남 북미의 영재들만 참여하는 대회에서 top 오백 명 중에 어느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난이도 높은 수학 문제를 그록 쓰리가 팔 분 만에 풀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극강의 난이도 부분을 추론으로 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한 내용입니다. 데이비드 샤피로라는 분은 에이아이 연구를 하고 환각제 옹호, 탈노동 경제이론, 탈허무주의, metamodernism, 아이디 클라우드, 인프라 자동화 이런 분인데 개발하고 편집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연속으로 했습니다. 이건 제 책 Have Nice Trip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책이 무려 삼만 육천 단어가 들어간 거라고 했어요. 삼만 육천 단어가 들어간 굉장히 긴 원고를 이 Grok 쓰리로 편집을 다 했다는 겁니다. Context window가 굉장히 크다는 이야기예요. 삼만 육천 단어 정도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거거든요. 긴 거 자기가 하면은 몇 주 내지 몇 달을 절약해 준다는 겁니다. Grok에 마치 찬양자가 되는 것처럼 계속해서 소개를 했었고, 작년에 Grok 일 점 오가 나오기 전부터 제가 프리미엄 플러스를 구독을 하면서 Grok을 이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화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knowledge cutoff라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학습하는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고 또 오류를 실시간으로 수정하는 알고리즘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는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elonmusk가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Grok 쓰리를 제가 전체 내용 그 다섯 개를 유료로 구독하면서 요즘은 최근에 들어와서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쓰다가 아주 가까운 며칠 전까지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쓰다가 요즘 하루 이틀 전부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Grok으로 씁니다. 슈퍼그록과 트위터 X와 결합을 해서 쓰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Grok 쓰리가 어느 정도 진화하는지 머스크가 singularity를 언급했고 에이지아이를 언급을 했어요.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에이지아이가 달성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모데이, 앤스로픽의 아모데이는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어야 에이지아이를 달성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머스크는 십 년 후쯤 온다고 하다가 갑자기 말을 바꿔서 요즘에 최근에 들어서 에이지아이를 계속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singularity가 도달이 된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아마 공식적으로 엘엘엠을 창업한 사람 중에는 머스크가 최초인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시-, 그 singularity를 언급한다는 게 아니라 현실에 눈앞에 다가와 있고 singularity에 곧 도달할 것 같다라고 언급한 사람은 머스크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여러분들께 조-, 정확하고 즐겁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방법도 아, 이 정도까지 가능하구나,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아, 아심으로써 Grok 쓰리를 똑같은 이용료를 지불하고도 몇 배의, 수십 배의 더 좋은 결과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거지, Grok 쓰리를 또 엘론 머스크를 찬양하기 위해서 이 콘텐츠를 제작하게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예, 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